Good morning. 저 오늘 밴쿠버 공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와, 근데 올해 제가 우리나라 여름이 유난히 더웠잖아요. 아, 지금도 덥죠. 지금도 더운데, 그리고 제가 오기 직전에 코로나로 조금 고생을 했잖아요. 뭐 큰 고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근데 와, 뭐 이번에는 시차를 빡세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막 한국에 막 그 밤 시간 되고, 그러니까 밤낮이 바뀌니까 졸음이 막 엄청 쏟아졌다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깨놨다가 이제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많이 살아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막 밴쿠버 공항에 와보신 분도 계시고 안 와보신 분도 계시지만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가 하는 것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밴쿠버 공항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요. 여기가 지금 입국장입니다. 1층이죠. 보통 그 밖으로 일단 먼저 좀 나가볼까요? 1층은 보통 입국하는 곳이죠. Arrival. 그리고 이제 보통은 3층이 출국장인데 여기도 3층이 출국장이긴 하다. 예. 자, 먼저 여기가 arrival, 도착하는 곳인데요. 생각보다 이게 캐나다면은 땅덩어리로 보면 아주 세계 몇 위인가요? 예, 엄청 넓잖아요. 그죠? 그리고 밴쿠버 하면은 세계 제, 아니야, 캐나다 제2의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상으로는 밴쿠버는 굉장히 큰 도시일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여기 와보면은요, 바로 이 출구 하나가 밴쿠버 공항에 도착하는 모든 국제선의 승객들이 나오는 그 출구가 요거 딱 하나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지금 인천공항이 1터미널도 있고 2터미널도 있고 가면은 터미널 한 군데 가도 출구가 A, B, C, D 쫙 있잖아요. 여기는 이게 다입니다. 이게. 예, 이게 다예요. 아, 그러니까 참 한국이, 그리고 여기 시골 공항 같잖아요. 어? 그냥 뭐 시골의 하나의 공항 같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제주공항도 이거보다 훨씬 크죠. 실제로. 여기 이 상징적인, 예, 이게 이 밴쿠버 공항의 상징 조형물입니다. 예. 아, 이게 답니다. 이게 공항의 답니다. 예. 그러니까 정말 한국이란 나라가 어마무시한 나라입니다. 아, 참 처음에는 밴쿠버 그러면 엄청나게 크겠구나. 그래서 저도 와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여기 도착했을 때 그게 2007년도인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뭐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기 밖에 지금 주차장을 좀 늘리는 공사를 하고는 있는데 특별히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 요즘 그 밴쿠버 시내로 가면은 그 건물들은 굉장히 많이 짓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밴쿠버가 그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미국은 세계 최강국이기는 하나 세계에서 제일 살기 좋은 곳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죠, 미국을. 아무래도 이제 너무 강한 나라다 보니까 적도 많잖아요, 그죠? 우리나라도 왜 너무 잘나고 막 그러면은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밴쿠버, 이 캐나다는 정치적으로 미국에 가깝기는 하지만 또 적극적으로 그렇게 막 나서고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전하다라는 이미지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캐나다가 이제 동쪽에는 토론토가 있고 서쪽에는 밴쿠버가 있잖아요. 야, 날씨는 진짜 천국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느꼈지만, 아, 정말 천국이에요. 정말 천국. 지금 그늘에 가면 약간 춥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조한 지역에 방 안에, 그냥 여러분 이제 방 안에 보통 그냥 에어컨 틀어놓은 서론선선한 방 안에 여러분 다리미 하나를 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가까이 대보세요. 그러면 뜨끈뜨끈하잖아요, 그죠? 다리미 치우면 에어컨을 켜놨으니까 서늘하겠죠. 딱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햇볕으로 이렇게 쫙 나가면 무더운 게 아니고 뜨겁습니다. 뜨끈뜨끈, 따끈따끈. 다리미 이렇게 가까이 오는 것처럼. 그랬다가 그늘로 싹 들어가면 시원합니다. 아니, 춥습니다, 약간. 그래서 이렇게 해가 쨍쨍, 오늘은 지금 해가 되게 쨍쨍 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뜨겁습니다. 햇볕으로 나가면. 그랬다가 그늘로 들어오면 춥습니다. 춥다, 서늘하다기보다 춥다라는 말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희한한 날씨죠. 근데 우리는 이제 습하니까 그늘의 의미가 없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이 그래요. 이번에 이제 처음 온 학생들이, 와, 여름에도 이렇게 추운데 겨울에는 얼마나 추울까요? <laughs> 그러는데 하나도 안 춥습니다. 밴쿠버는. 토론토 쪽은 춥지만 밴쿠버 쪽은 안 춥거든요. 그러니까 1년 내내 기온이 엇비슷해요. 이게 물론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렇게 덥고 그렇게 춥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밴쿠버는. 그리고 곰팡이도 없어요. 예, 촉촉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쾌적한 거로 따지면은 정말 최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몰려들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지구 온난화, 여기도 온난화가 예, 조금은 있죠. 조금은 있지만 예, 확실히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도 기후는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도 그렇죠. 날씨 좋죠. 자연 친화적이죠. 그러니까 세계 각국의 부자들이 많이 이쪽으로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희한한 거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이런 데 지금 다 전쟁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러시아 사람들이 미국, 캐나다, 미국 쪽에 특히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란 사람들, 이란도 지금 정치적으로 지금 많이 좀 불안하잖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밴쿠버에 이란 사람들. 그러니까 다 부자들이겠죠. 이란 사람들, 그 다음에 중국 사람들, 많이들 여기 와 있습니다. 그래서 밴쿠버는 도처에 지금 막 그 집 짓느라고 여기 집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거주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요즘 그 젊은이들이 여기 이제 저 한 워킹 홀리데이 같은 걸로 이제 오잖아요. 와서 그냥 여기에 계속 있으면서 잡 갖고 이런 젊은 친구들의 이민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는 있는데, 그런데 거주비가 너무나 많이 들어가지고 집값이 정말 집이 그 사람들 유입 인구를 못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 밴쿠버가. 그래서 지금 도처에 지금 막 집 짓느라고 난리예요. 지금 시내를 가보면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 속도가 못 쫓아가니까 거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조금 힘들어합니다. 렌트비도 너무 비싸고 식료품 값도 너무나 오르고, 그래서 여기도 밴쿠버도 빈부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오히려 한국이 빈부격차가 오히려 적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느낄 때는 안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 캐나다는 더 심합니다. 그게. 그래서 거주비 자체가 너무 비싸고, 그 다음에 음식점에서도 팁이 요즘은요, 거의 18%가 기본입니다. 예, 음식값의 18%가 팁, 그리고 20% 막 이렇게 그냥 너무 팁이 많이 이렇게 요구를 하니까. 그리고 여러분 팁은 주고 싶으면 주는 게 아닙니다. 미국, 캐나다에서의 팁은요 거의 세금의 개념이지, 마음에 들면 더 줄 수는 있어. 뭐 30%까지도 줄 수도 있지만, 마음에 안 들어도 제가 이야기하는 건 지금 기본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18%, 중국 식당에서는 15% 이런 정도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팁이 너무 비싸서 외식비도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니까 지금 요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현상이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참 이 캐나다가 부러운 거는 땅이 넓으니까 도처에 집을 짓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집을 지을 공간이 널려 빠져 있어요. 널려 있어요. 그러니까 참 축복받은 곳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한국이 참 가진 거 별로 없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전 대단하다고 봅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봅니다. 예. 어디 가서도 기죽지 않고 지금 한국 사람들은 또 이 한국의 K컬처의 영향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또 한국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세상에 다 좋은 건 없겠죠, 그죠? 예. 여기 살다 보면 좀 답답한 것은 효율성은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뭐 하나 신청해가지고 여기 여권 지금 재발급 받으려고 그러면은요 한 달에서 3달 걸린대요. <laughs> 우리나라는 한 4, 5일 걸리잖아요. 여기는 지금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슬로우하니까, 예, 우리나라는 지금 뭐 IT 기술의 발달로 지금 뭐 캐나다에 있으면서도 내가 나온 대학에 뭐 졸업증명 이런 거 아마 뛸 수 있을걸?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잖아요. 전 세계 그러니까 어딜 가더라도 이거 할 수 있거든요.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한국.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다 좋은 거는 없다. 예, 다 좋은 건 없다. 그리고 다 불편한 건 없다. 그 다음 제일 좋은 건 뭐예요? <laughs> 좋은 것만 쫓아가는 거지. <laughs> 그죠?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특히 여름 날씨가 요즘 너무 더우니까 동남아도 어차피 덥잖아요. 저 지난번에 그 몽골을 가보니까 몽골 6, 7, 8월 정도는 몽골도 되게 날씨 좋잖아요. 약간 밴쿠버 날씨하고 비슷합니다. 건조하고 시원하고 밤에는 약간 춥고. 그러니까 이제 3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몽골까지. 그러니까 몽골 같은 데다가 거기도 한국 커뮤니티 지금 있을 겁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 이제는 그러니까 꼭 어느 나라에 살고 뭐 하고 그런 게 아니라 편의에 따라서 여기서 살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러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면은요, 말이 밴쿠버지 사람들 보면은 여기 보세요. 노랑머리가 얼마나 있나 한번 보세요. 보면은 직접 찍기 뭐하니까 뒤로 보면은 머리가 대체로 지금 머리가 검지 않아요? 네? 네, 저기 저 터반 쓴 저 인도 사람 여기 되게 많아요. 인도 사람, 이란 사람, 그 다음에 뭐 중국 사람 되게 많거든요. 봐요. 우리가 밴쿠버 그러면은 뭐 프랑스 파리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당연히 마찬가지고. 그런데 가면 뭐 노랑머리들만 살 것 같지만 아닙니다. 예, 보세요. 뒤 머리를 이렇게 보면 보세요. 예. 어휴, 귀한 머리 있다. 귀한 머리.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 가서도 살 수 있고 전 세계 어디하고도 이렇게 대화할 수 있고 이제는 우리는 그러고 사는 게 맞는 것 같다. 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려면 열린 마음을 갖고 사는 게 맞습니다. 예, 영어는 기본이고 또 다른 언어도 좀 할 수 있으면 더욱더 좋고, 예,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가위바위보 이렇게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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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